반갑습니다. 저희는 세한메카트로닉스의 전무이사 강동원입니다. 저희 세한메카트로닉스는 산업용 로봇 시스템 전문 기업입니다. 용접용 로봇 시스템이 특화가 되어 있고요. 용접용 로봇은 파나소닉 로봇 시스템과 현대로보틱스의 용접기 로봇 시스템이 주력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제조 솔루션에는 산업용 밸브를 운영하는 회사인데요. 용접 공정을 진행하였습니다. 핸들링 로봇으로 제품을 적재를 하고 적재된 제품을 정렬을 해서 용접을 상면, 하면을 용접을 진행한 후에 배출하는 시스템, 그래서 올라운드 시스템을 진행했습니다. 일단은 저희는 삼십팔 년 동안 용접 로봇 시스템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용접에 대한 부분은 상당히 특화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지금 특수용접 분야인 알루미늄 미그에 대한 부분들이 가장 많이 선호를 하고 있고요. 추후에는 이제 자동화 시스템이 어, 접목이 될 수 있는 시스템으로 검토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고장력 강판이라고 하는 자동차 용품에서도 활용이 많이 되는 용접 로봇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용접 로봇 시스템이 이제 파나소닉 같은 경우는 일본산 제품입니다. 국내산 제품으로 양산이 좀 많이 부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로봇 시스템에서도 뭐 핸들링 로봇이나 물품 이송 같은 경우에는 국내산 로봇 시스템이 많이 활용이 되는데, 용접이라는 특수성 때문에 국내산을 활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기술력들을 빨리 좀 개발을 해서 좋은 시스템을 좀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일단은 대외적인 신의도가 많이 높아졌고요. 그리고 용접 관련한 시스템이 많이 확보가 되는 것들의 전초기지가 됐다고 판단을 좀 하고요. 두 번째로는 이렇게 올라운드 시스템을 하-, 운영을 하다 보니까 고객사에서도 굉장히 만족을 했고, 그거에 반해서 어, 제품에 대한 품질도 굉장히 우수한 품질로 해서 실현을 시켜놨던 게 가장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로봇 제조 혁신 사업을 통해서 로봇 시스템을 도입하는 것들이 굉장히 수월하다고 판단합니다. 정부에서 지원하는 비용이 상당히 많은 비용을 지원을 해주고요. 그렇기 때문에 추후에 도입을 원하고자 하시거나 시스템을 심화하시고자 하는 업체들은 분명히 제조 혁신 활용을 하시는 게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판단합니다. 추후의 목표는 향후에 진행되려고 하고 있는 레이저 용접 시스템들을 용접 로봇 시스템으로 레이저를 접목하는 게 가장 큰 일이고요. 당사는 특수용접 분야에서 굉장히 많은 성과를 내고 있기 때문에 특수용접 분야에서도 국산화시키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레이저 용접에 대한 자동화 시스템을 활성화시키는 게 우리 회사의 목표입니다.